안녕하세요. 저는 싱글즈 소셜 에디터 박송이라고 합니다. 30살이고요. 탄력, 광대 밑부분, 여기가 꺼지고요. 투턱, 여긴 진짜 나이살이 안 빠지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써볼까 합니다. 3단계 리프팅 밴드인데요. 필름을 떼내고 턱에 맞춘 뒤 처진 피부를 올리고 싶은 만큼 쭉 당겨서 붙여줍니다. 10초간 눌러줄게요. <gasps> 귀에 거는 타입이 아닌데도 잘 붙어있네요. 오늘부터 2주간 매일 사용한 뒤에 결과를 비교해보도록 할게요. 매일 기초 케어 후에 사용하는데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? 여러 번 잡아당겨도 짱짱해요. 짜잔! 여기는 채워지고 투턱도 훨씬 덜 잡혀요. 라이벌이었던 애랑 만나러 가는 동창회 갈 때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요. 대박! 이건 평생 안고 가야 할 인생템 강추!